Life, life is, is just always mysterious and surprising.
봉, 매봉령, 구룡덕봉. 예. 우리는 매봉령으로 가야 돼요.
매봉령으로 갔다가 이렇게 주억봉 쪽으로 내려와요?
이 점 칠 킬로미터. 매봉령 이 점 사 킬로미터. 매봉령 팔백 미터.
이게 가능해? 어머. 어, 저기 잔뜩 하구나.
예.
봉오리도 있어요, 아직. 봉오리도. 완전 신기해.
음.
네. 어머. 아무리 강원도지만 <laughs> 너무했다.
구륙동. 예, 여기 임도길.
음.
왜 이렇게 왜 이래 너무 예쁘지?
시원하죠? <laughs>
아, 여기 힘들어 보이는데.